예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 예수께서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과 온몸을 주관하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주사 정말 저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 주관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지역민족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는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정말 이 민족을 사랑하사 전 세계를 복음화할 제사장 나라의 언약을 주셨고 정말 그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오직 성령의 충만을 듣는 아침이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아침이며 또한 내 영혼의 생기가 들어가는 시간이요, 하나님 정말 내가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하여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귀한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이 민족을 지역민족 세계복음화하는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정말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방송, 종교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역사하시는 사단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을 불어넣는 이 작업이 필요한 아침입니다. 이를 위하여 정말 입법, 사법, 행정부로부터 시작하여 살리는 법, 살리는 행정, 살리는 정치, 살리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때 법조계를 복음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이성이 변화하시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와 함께 정말 제사장 나라를 하나님의 법 위에 든든히 세워가게 하시고 언론계를 복음화하며 할 수 있도록 케이티엔 방송과 김홍근 장로님을 축복하시고 정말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살리는 정말 글 살리는 방송이 필요한 이때에 사상을 정하며 지식을 세탁하며 온전히 하나님 정말 내가 재창조하는 그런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동해안의 해돋이를 바라다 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병마, 악마, 재마가 득실거리며 질병장이 온 땅을 뒤엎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여기에 정말 하나님 참건강 전도운동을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이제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모델, 성공의 모델, 행복한 전도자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 나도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나서기 전 멀었나요? 낮에 받을 응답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인생 빛으로 인도하리. 성령 충만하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올 때 계획 짰나요? 주가 항상 함께 하시면 능히 찾으리. 기도는 우리의 인생 빛으로 인도하리. 서에게 찾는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꿈이 가득 차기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사막이 결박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무기 승리로 인도하리. 사탄 마귀 결박 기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시더스를 이십삼만 명의 시더스를 축복하시고 그들을 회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과 그들을 축복하사 이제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시더스를 살리고 그걸 통하여서 전 분야의 전 사람을 일으켜 세우며 정말 하나님 경제를 정복할 수 있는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덧입혀 주시고 이를 위하여 준비된 일꾼 한 명 한 명들을 하나님 축복하시되 하나님의 이성희 변호사를 축복하시고 김홍근 장로님을 축복하시고 정길영 고문을 축복하시고 정말 이십삼만 명의 생명을 보호하겠다고 나서서 밤낮 없이 뛰며 지켜내고 있는 정상으로 해도 움직이는 그들과 그들 정말 집행부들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정말 응답의 주역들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이미경 선교사를 축복하고 광주 측의 주동호, 부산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오기자 집사님 그리고 고경수 그런 정미하기 같은 그런 하나님께서 시더스 정성으로 해서 준비된 한 명 한 명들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셔서 그들과 함께 지역 살리고 민족 살리고 세계 살리는 최고의 응답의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제주도의 오덕견 씨, 최양재 권사님, 최적의 어, 뿐만이 아니라 청주 엄태범 목사님, 음정인 집사, 그리고 음서영 집사, 그러니까 그들과 참 함께하는 모든 정금년 친구를 축복하시고 한 명 한 명에 이르기까지 이들이 함께 정말 내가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런 걸 갖다 모든 것을 적용하면서 자신들을 복음하고 가정을 복음하고 가문을 복음하며 이 땅에 푸르고 푸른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래 이제는 또 사모가 함께 동행하고 그래 참건강 전도운동을 통한 지역민족 세계복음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정말 이 시간이 생기가 들어가는 시간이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시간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응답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막 시작되고 있는 전국에 순회하면서 움직이는 한 명 한 명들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또 오늘은 이 시간 이후에 아침에 하나님의 동해시를 거쳐서 우리 권역도 사장님을 만납니다. 이 만남을 축복하시고 김해의 하나님이여 정말 저 박내영 정말 어, 사장님을 축복하시고 곳곳에 정말 시더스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된 한 명 한 명들을 하나님은 다 아시오매 기도하지 못하는 한 명 한 명의 사람들까지도 하나님 온전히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성주의 이미란 집사님을 기억하시고 정말 그렇게 하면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수원본부에 있는 서, 소영하고 무장이나 거기 허선자 집사, 그런가 하면 그 지역에 있는 김일랑 집사를 기억하고 곳곳에 하나님의 병택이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사모님 그들을 기억해 주시옵시며 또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히 지역민족 세계를 바라다 볼 수 있도록 정말 일본 선교와 대한민국을 복음하여 준비되어 있는 우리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원전 선교사님을 기억해 주시옵시고 또 그의 딸 정말로 명예를 갖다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곳곳에 정말 하나님의 시대적 계획 끝에서 이루는 복된 시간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각각 한 명 한 명들에게 그들에게 필요하는 말씀들을 증거해 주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이 아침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대전의 정도의 그리고 정세 그런가 하면은 최종순 장로 그리고 또 한번 한 명 한 명에 이르기까지 이들 낱낱이 기억해서 지역 지역을 본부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열일곱 개의 정말 지역 시, 광역시도 본부를 거기에서 파송해 나가기 위해서 사실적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정말 삼백 군데에 하나님께서 전문 플랫폼들이 세워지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역이 될 수 있는 주역들을 갖다가 훈련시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천안본부를 축복하시고 거기에 집행부를 축복하시고 정길영 고문으로부터 시작하여 이들에게도 한 명 한 명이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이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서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한, 한 아버지뿐만 아니라 정말 대전 어느 본부를 세우고 청주 본부를 세우고 곳곳에서 움직여서 들어가나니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나니 주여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해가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돋이를 보고 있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해가 지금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해가 떠오르고 있는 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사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돋이를 보고 있습니다. 해가 지금 떠오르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동해안에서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시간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영정육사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증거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지역민족 세계를 하나님의 법으로 든든히 세워가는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을 살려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해가 다 떠올랐습니다. 해가 떠 아침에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이 민족을 사랑하고 지역민족 세계를 복음하기 위해 오늘도 지구를 갖다가 운행하시는 하나님, 정말 시더스 위에 생기를 불어넣게 하시고 시더스 위에 아침에 떠오른 이 생기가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정말 아침에를 바라다 보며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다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시간에 온전히 그 앞에 또 고깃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시간도 정말 영광을 받으시옵시고 정말 오늘 하루도 영생적으로 작정들이 주께 들어오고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방송, 종교계에 이르기까지 타락한 그들에게 생명의 생기가 들어가는 아침이요, 그들을 살려내, 살리기 위해서 준비된 제자들이 일어나는 아침이요, 하나님께서 최고의 기뻐하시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 오늘도 신의 영광을 받으시고 온전히 지역민족 세계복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하십시오.